자, 찬바람이 불면 생각나는 겨울철 별미죠?
예.
뜨끈한 어묵과 아이들의 일등 반찬 소시지. 생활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들인데, 그런데 이 어묵과 소시지에 대한 수상한 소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강남 서울 강서구에 살고 있는 삼형제 엄마 박은경 씨. 얼마 전 인터넷에서 어묵과 소시지를 함께 먹으면 건강에 해로운 물질이 발생된다는 소문 들었다고 합니다.
거의 주로 다들 많이 엄마들이 많이 이렇게 해주니까 여태까지 애들 몸에 쌓였나 싶은 뭐 그런 생각
예. 햄과 어묵은 정말 자주 먹는 것들인데요.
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볶음 요리죠. 이 소문 알게 된 이후부터 어묵과 소시지를 따로 요리하고 또 한 번에 먹을 만큼만 조금씩 만든다고 하네요.
예. 예.
그때그때 딱 한 끼씩 먹을 수 있는 양만 놔두면 또 같이 먹을 수 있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네, 이제 어묵과 햄은 한 상에도 올리지 않는다는 박은경 씨. 무엇보다 햄과 소시지, 어묵 모두 삼형제가 좋아하는 음식이라 더욱 신경이 쓰인다고 합니다.
예.
네, 잘 먹죠.
<laughs> 참.
그런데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도 없이 먹어왔던 어묵과 소시지, 도대체 이게 뭐가 잘못된 걸까요?
그러게요.
인터넷을 떠도는 소문을 저희가 그래서 봤습니다. 햄이나 소시지, 어묵 속에 들어있는 특정 물질 때문에 함께 먹으면 발암물질이 생긴다는 건데요.
예.
따로 먹을 때는 아무런 영향이 없던 물질들이 이거 서로 결합하면 무서운 결과를 만든다고 해서, 자, 그렇다면은 과연 이 음식들에 들어있는 수상한 물질은 뭔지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물품을 통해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거의 대부분 어묵에는 소르빈산 칼륨이라는 물질이, 그리고 햄과 소시지에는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이름도 어려운 이 물질 왜
음.
햄 속에 들어있는 아질산염은 발색제라고 하는데요.
사용되는 걸까요?
가공 과정 중에서 다른 색깔을 내주는 것을 발색제라고 합니다. 어묵 속에 들어있는 소르빈산은 식품 속의 미생물 생육을 억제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저장할 수
음.
음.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어쨌든 대부분 들어있는 거군요.
네, 어묵 속 식품 보존제로 사용되고 있는 소르빈산 칼륨과 소시지와 햄의 색깔을 만들어주는 아질산 나트륨. 정말 이 두 물질이 만나면 암을 유발하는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는 걸까요?
소르빈산과 아질산염이 만나서 에틸니트릴산이 만들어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에틸니트릴산이요.
가능성이 있어요?
네, 인터넷상의 소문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던 에틸니트릴산, 어묵의 보존제와 소시지의 그 햄의 발색제가 그 원인이었는데, 두 음식의 궁합 속에 건강을 위협하는 엄청난 비밀이
예.
Ethyl nitrolic acid라는 그 물질, 요거는 그 자체로 발암물질이라기보다는 그 돌연변이를 유발할 수 있는 돌연변이 유발 물질로 보통 실험
돌연변이 유발 물질이요?
예.
연구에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닌가요?
네.
정상세포에서 돌연변이가 생기면 뭐 기형아 그런 것도 나올 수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거는 안 죽는 세포로 변하는 거죠.
그것도 걱정인데요.
그게 바로 암인 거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까지 발암물질도 함께 먹었던 걸까요?
하지만 어묵 속에 존재하는 소르빈산의 양은 영 점 이 퍼센트 이하입니다. 아질산염의 경우 햄 속에 허가되어 있는 함량은 칠십 피피엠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이 아질산염이 아질산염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햄 속에 있는 헤모글로빈과 반응을 하기 때문에 아질산염의 함량은 더욱더 낮아진다고 볼 수가 있죠.
음흠.
이, 예, 그렇죠.
솔빈산과 아질산염이 만나서 발암물질을 만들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요.
네.
예.
실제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확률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 먹어도 된다는 얘기인가요?
안심해도 되는 거죠?
중요한 건 그 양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얼마나 많은 양을 얼마나 오랫동안 먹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가끔 뭐 햄이나 소시지랑 어묵이랑 같이 뭐 섞어서 먹는다고 해서 과연 암을 일으킬 정도인가, 그 부분은 아직까지 근거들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근데 자주 먹거든요.
예.
과도한 우려는 갖지 않는 것이
예.
암 일으키면 큰일 나죠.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함께 먹으면 두 배로 맛있는 어묵과 소시지 계속 같이 드셔도 괜찮다고 합니다.
결론은 괜찮다는 거네요. 예.
드세요.